안녕하세요. 오늘은 불닭볶음면에 어울리는 것들을 준비해서 같이 먹어볼 예정입니다. 콘치즈는 개인 소장용이에요. 그리고 BHC의 치즈볼은 시켜놨고요. 그리고 타코 시켜놨고, 차돌은 구우면 되고, 이거 하면 되고, 트러플 오일 한번 뿌려 먹어보려고 마지막에는 요거로 해가지고 물기를 쫙 빼준 설탕, 마요네즈 넣고 이따가 타코 왔습니다. 자, 이제 라면 끓여서 바로 시작해볼까요? 차돌도 옆에서 같이 구우시는 거죠? 그러면 소스만. 이거 4개, 5개를 다 해야 될까? 하나 혹시 모르니까 하나 뺄까? 불닭 소스 일단 4개 끓여가지고. 에이, 그럼 뭐 어차피 섞어 먹는 거 5개 먹자. 5개 다 섞는다. 오, 예술이야. 꼬자자자, 꼬자자, 들어가, 들어가. 여기에다가 국물을 조금 자작하게 해가지고, 어머! 깜짝이야. 이 정도 물이 남게 한대요. 그래야 안 쫄고 안 뻑뻑해지나 봐요. 미애님의 가르침입니다. 5개. 이렇게 옆으로 살짝 다 뿌려주고. 차도! 여기 한 300g 정도 되고요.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님들아. 오늘은 간장게장을 준비했습니다. 진미식당. 사이드로 먹을 것들은 이제 계란찜을 일단 집에 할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차돌 된장찌개랑 반찬은 반찬 가게에서 <laughs> 시켰어요. 계란찜은 일단 3개 할 거고, 여기다 물을 많이 부어주셔야 돼요. 많이 짜지 않게. 이렇게 해서 뭉근하게 27분이요. 딱이야. 10시에 맞춰서 해야 되니까. 청양고추도 미리 썰어놓고. 저는 간장게장에 청양고추 완전 필수예요. 칼칼하게 먹는 거 좋아해서 여기에 색깔도 넣어줘야 돼서 홍고추도 샀죠. 간장게장 손질을 이제 가보실까요? 포장은 한 마리에 4만원씩 20만원. 오, 근데 진짜 크다. <gasps> 진짜 크다. 이거 하고 비누 이렇게 해야 돼. 하고 여기를 톡 눌러줘요. 이렇게 하면 딸려오거든요, 모래주머니. 이렇게. 이거는 버리는 걸로 알고 있어요. 깔끔하게 이따가 비벼 먹으면 되니까. 이거 하나. 그리고 버리는 부분이 뭐냐면 요거를 손질을 해주셔야 됩니다. 먹을 때 좀 편해야 되니까. 침 나와. <laughs> 여기 반 잘라주고. 얼마나 행복하게 먹을 거야, 세상에.
이 국물은 국 끓일 때나 이럴 때 굉장히 유용하대요. 양념된 간장이라서. 김만 자르고 바로 시작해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뭐가 빠졌나 뭐가 빠졌나 했더니 세상에 김부각을 준비 못했어요. 김부각이 또 싸먹는 게 맛있는데. 반찬들은 명목상 조심조심. 쏟으면은 울어야지. 와, 화려하다. 54분 고고. 안녕하세요, 입짧은햇님입니다. 자, 오늘은 제철 식재료 대하, 자연대하. 그때는 팔딱팔딱 뛰고 있었어요. 아이가 되게 신선하게 뛰고 있었는데 지금 냉장고에 넣어놨거든요. 3kg 가지고 왔습니다. 와. 그리고 이따가 라면에도 또 먹고, 그리고 구워도 먹고 싶어가지고 살짝 가리비 큰 거. 오, 진짜 크다. 근데 이거 진짜 크죠? 이게 한 4-5개 되거든요. 홍 가리비는 서비스로 주셨어요. 요걸 라면에 넣어 먹고, 이건 구워 먹고, 같이 구워 먹고. 소금구이랑 버터구이 해 먹을 거고요. 소금구이. 아, 좀 무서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판이 한없이 모자랄 것 같아서, 얘는 빼자. 안 되겠다. 한없이 모자랄 것 같아서 미애가 저쪽에 바깥에서 또 구워주신답니다. 그럼 저는 일단 세팅 보여드리고 미애가 밖에서 굽고 나는 까먹고. 우리 미애님의 절실한 도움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진짜. 19, 18, 58, 이거 58? 71, 72, 73, 74야. 아, 75! 얘까지 할게. 버터는 듬뿍듬뿍 해야 된단 말이죠. 김치 맛있겠다. 아니, 저기 또 뭐 있는데. 76마리다. 자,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것이죠. 하고 여기 보시면 오늘 필요한 것들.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안녕하세요, 입짧은햇님입니다. 제가 오늘 처음 먹고 싶었던 건 양배추쌈입니다. 그럼 양배추 쌈만 먹느냐? 좀 섭섭하잖아요? 고기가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육볶음을 좀 할 건데, 고기 여러 가지 사봤어요. 항정살도 사보고 삼겹살도 샀는데 비계 많은 부분을 고르다 보니까 좀 많이 사게 됐는데, 좀 재워놓으면 또 내일 모레도 볶아 먹어도 되니까. 그리고 계란찜도 할 거고요. 그리고 이따 된장찌개도 끓일 거예요. 자, 양념장을 먼저 만들어야 됩니다. 양념장은 고춧가루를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고추도 좀 넣고 통통통통통통통. 간장, 뭐 이렇게 설탕을 집어넣읍시다. 여기에 올리고당을 조금, 그래야 윤기가 자르르 좀 흘리거든요. 한번 이렇게 해봤고, 참깨는 고소하니 좋지. 다진 마늘은 많이 넣어야 되죠. 근데 많이 없네. 왜냐면 이따가 제가 된장찌개도 좀 넣어야 되니까 그래도 요만큼은 좀 남겨놔야 되니까 한 스푼 정도만 살짝. 오! 냄새만도 좋아 지금 벌써. 일단 양념장 끝! 고기는 미리 조금 꺼내놨어요. 이게 너무 찬 고기보다는 고기는 항상 조금 먼저 꺼내놓는 게 좋다고 하거든요. 여기 이제 양념장에, 양념장 모자랄 것 같기도 하다. 고기가 엄청 많아 진짜. 우와. 아, 이거 식당? 기사 식당에 약간 점심. 자, 요거를 솔직히 다 먹지 못하니까 친구랑 나눔을 할 겁니다. 여기다가 파를 위에다가 살짝, 요거는 냉장고에 넣어놓고, 이제는 된장찌개를 끓이면 됩니다. 일단 일반 된장찌개와 청국장을 저는 좀 섞어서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약간 진한 맛. 청국장도 한 스푼. 절단 꽃게, 이거 냉동으로 팔아요. 인터넷으로 팔아요. 그리고 해물 믹스도 조금 <laughs> 넣어주고, 다진 마늘 넣고, 설탕 살짝, 아주 살짝, 감자랑 호박이랑 청양고추, 양파. 벌써 끝났네. 자, 양배추 삶습니다. 들어갑니다. 통째로 한 통을 삶을 거예요. 미에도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물 많이 했구나 너무. 일단 뚜껑 닫아봅시다. 자, 이제부터는 호다닥.
아이고, 난리 났다. 햇판 5분 전, 진짜 5분 남았어요. 그래요. 꼬다리는 잘라야죠. 고기 쌈장. 아, 어떻게 쌈장이 별로 없는 것 같아. 고추장이라도. 양배추랑 밥. 시작할게요. 자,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양식 과트로 피자. 어우, 맛있겠다. <gasps> 맛있겠다. 우와, 세팅을 너무 이쁘게 하셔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색깔을 맞추자. 이쁘게 하고 싶어. 아니, 파슬리는 뭐 위에 또 뿌리면 되니까. 그리고 리조또, 안심 리조또, 트러플 오일 들어간 것 같아요. 트러플 냄새 확 나요. 그지? 스파게티. 구운 채소 좋아. 요즘에 채소 너무 좋아. 진짜 미치게 좋은데 이게 진짜 나이 들수록. 시작하겠습니다. 아, 콜라 주세요. 님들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스트 치즈케이크. 제가 인스타를 얼마 전에 봤는데 너무 쉽게 하시는 약간 레시피를 봤어요. 조이앤 베이킹이라는 곳에서 밀가루가 들어가지 않는, 일단은 크림치즈가 필요한데 저는 끼리를 준비했습니다. 조금 고소한 게 느끼는 거를. 하나는 정량으로 할 거고요. 하나는 제가 조금 더 추가하고 싶은 걸 추가해서 만들 거라서 이거 420g 정량하고 나머지는 다 넣을 수도 있고요. 근데 버터가 안 들어가도 여기에 전 버터 좀 넣을 거고, 바닐라 빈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바닐라 빈 준비했습니다. 비싼 바닐라 빈. 자, 일단 실내에 좀 꺼내놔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치즈크림을. 꽤 많다. 이제 여기에서 20g을 여기다 덜어야 되거든요. 요게 20g이에요. 요게 20g. 요게 한 0.5g 차이 나지 않을까? 그렇다면은 몇 g이야 이거? 2g이야. 1g만 하고 싶은데. 이렇게. 그렇지. 자, 이거를 이제 비벼줘야 되거든요. <laughs> 아유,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나머지 크림치즈는 다 제 거.
우리 기다립시다. 이거는 시간이 기다려야 돼. 시간. 자, 몇 시야 지금? <laughs> 응고의 시간을 기다려서 이렇게 될 정도로 기다렸습니다. 여기에 이제 설탕을 넣으면 되거든요. 설탕이 여기는 105g, 여기는 130g. 근데 더 넣어도 되겠는 게 크림치즈가 많이 들어갔는데? 그러면은 170g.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소금을 조금 넣을 예정이에요. 요 정도? 살짝, 아주 살짝, 아주 미세하게. 그래서 이제 또 뭉치지 않게. 자, 바닐라 빈을 여기서 섞어줘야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어쨌든 이 안에 있는 걸 쓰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긁어서 요런 검은 거 써주는 건가 봐요. 검은색만 사용하면 되는 건데. 그래서 이게 탈탈 털어주고, 비싼 거니까. 그리고 여기도 욕심을 버리지 못하고 넣었습니다. <laughs> 계란 3개와 노린자 2개. 정량을 위해서 노린자를 아주 싹싹 긁어서. 정량하는 거 나랑 진짜 안 맞다. <laughs> 진짜. 계란을 한 번에 부어주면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3번에 걸쳐서 완전히 섞을 때까지. 어우, 너무 많이. 되게 곱창. <laughs> 또 한 번 더. 마지막 세 번째. 님들아, 벌써부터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사드세요. 아, 힘들어. 와, 색깔이 그래도 맛있어 보이긴 한다. 버터를 넣어야지. 아, 버터를 가염 써가지고 따겠는데? 어떻게든 되겠지. 8g? 2g도 재야 돼? <laughs> 되지 않았을까? 아, 베이커리가 힘든 거였네. 베이커리가 비싼 게 아니었어. 일단 예열을 한 5분에 넣고 210도에서 해놨는데 혹시 색깔을 조금 더 진하게 하려면 220도에서 230도를 구우라고 하더라고요. 전 뭐 그렇게 진한 것까지 바라지 않아서 215도로 해서 23분을 했어요. 요거는 23분 하고 제 거는 생각해보니까 크게 다르잖아요. 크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는 4분을 더 돌렸어요. 완벽하게 식힌 다음에 이거 아예 비닐에 싸서 그 다음에 냉장고에 12시간 이상 하면 됩니다. 힘들어. 오빠 힘들어?
지금 날이 밝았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오빠 무슨 일이에요? 무슨 일이에요? 허리 피자 오빠. 이제 식을 때까지 또 그래도 기다려야 되니까 1시간은 더 못 자가 기다려. <laughs> 일단 좀 기다려볼게요.
이제 완벽하게 식은 것 같습니다. 1시간 정도, 1시간 반. 이제 이거를 랩으로 테이핑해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전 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테이핑이 끝났습니다. 내일 맛이 있을란가 모르겠네. 맛이 없으면 안 된다 진짜 인간적으로. 내일 봐요. 내일 아니고 다 오늘 밤에 봐요.
맛있네. 정량이 더 맛있긴 하다. <laughs>